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영풍정밀 말씀드립니다. MBK 측의 공개 매수는 일단 끝이 났고요. 네, 그리고 이제 고려아연의 공개 매수권만 남아 있습니다. 근데 좀 아쉽게도 고려아연의 공개 매수를 만일 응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그 단점으로 여겨졌던 이 경쟁률이 있게 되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경쟁률이 있게 되면서 결국 신청을 하더라도 신청을 한 수량의 일부분만 공개 매수에 낙찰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부분은 이제 낙찰이 안 되는 그런 격이 돼버리니까 결국 이제 장내에서 나중에 이제 매매를 해야 되는 그런 약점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죠? 제가 이제 일단 그 고려아연 측의 공개 매수에 응할 때에 어떤 기준가를 한 32,000원 선 정도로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아직까지도 뭐 그 부분은 유효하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아직까지는 이제 고려아연의 공개 매수권은 기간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상황을 좀 보면서 또 할 수는 있겠지만 여하튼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적이 적자를 몇 년간 보이다가 갑자기 흑자로 전환한 종목들은 더블, 3더블 정도 냅니다. 네, 그 기업이 안전하다면 더더욱 매력적이죠. 네, 요 실적주를 영상 후반부에서 말씀을 드리니까 참고로 해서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럼 영풍정밀 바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것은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계속적인 성원 부탁드리고요. 자, 영풍정밀의 공개매수, MBK 측의 공개매수가 3만원은 결국 이제 고려아연 측의 35,000원보다 싸기 때문에 겨우 이제 830주만 청약이 됐어요. 그죠? 830주만 청약이 됐습니다. 결국 이제 영풍정밀의 공개 매수는 결국 이제 고려아연이 성공을 하게 된 그런 부분입니다. 뭐 사실 MBK 측에서도 공개 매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 그러면서 이제 반기고는 있지만 사실 이게 반길 입장은 못 된다. 이렇게 생각은 듭니다. 여하튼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제 고려아연의 공개 매수권이 남아 있는데 역시 제가 그 말씀을 드렸던 대로 만일 이제 차익이 10,000원 선 정도 발생했을 때 22% 양도세 감안한다고 한다면 되게 그 가격대 라인은 한 32,000원 선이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예. 자, 지금 뭐 한 요 정도 가격선인데 요 정도 가격선 위로 딱 치고 올라가서 안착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죠? 예, 안착하기는 좀 쉽지 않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제 MBK 측의 공개 매수로 인한 주가 부양 효과는 어느 정도 일단락이 된 거죠. 일단락이 된 거고, 이제 고려아연 측의 공개 매수로 인한 매수 열기가 있을 수가 있는데 요것만 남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 중에서 하나의 맥기가 사라졌기 때문에 하나만 남은 맥기가 결국은 이제 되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가 위로 크게 상승을 하려는 탄력은 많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을 제가 드렸죠. 네. 그럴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일단 감안을 좀 하셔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대개 이제 한 3만 한 2,000원, 3,000원 뭐 이런 정도 라인대 이 위쪽으로 주가가 앞으로 변동할 소지도 물론 있죠. 네, 일시적으로 올랐다가 뭐 둔화된다든가 윗꼬리 달면서 뭐 그런 패턴이 나올 수도 있어요. 여하튼 지금으로서는 결국 결과적으로는 고려아연 쪽의 공개 매수에 몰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됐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뭐 강점으로 본다면은 공개 매수를 당한 부분은 이제 유통 물량이 감소하는 효과가 있는 건데, 자, 겨우 이제 830주 MBK 쪽에 몰렸기 때문에 유통 물량 감소 효과는 없는 거죠. 고려아연 같은 경우는 유통 물량 감소 효과가 좀 있는데 반해서 영풍정밀은 유통 물량 감소 효과가 전혀 없게 되는 그런 부분이라는 거 생각할 수 있고요. 결국 이제 고려아연과 같이 영풍정밀을 볼 때 결국 이제 고려아연의 공개 매수는 고려아연 측의 고려아연 주가, 고려아연의 공개 매수라고 볼 수 있죠. 요거는 일단 잘 아시겠지만 이제 표결이 주총에서 어떻게 되느냐에 달린 그런 측면으로 결국 이제 결론이 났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결판이 안 났다고 볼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 부분을 가지고 생각을 한다고 한다면 지분 경쟁권에 대한 이 부분, 경영권 싸움에 대한 부분은 아직 매듭이 안 져졌기 때문에 그로 인한 플러스 효과는 있습니다만은 하지만 이제 영풍정밀의 그 공개 매수가가 정해졌고 고려아연 측의 공개 매수에 참여하는 것만 남아있기 때문에 주가가 큰 탄력을 보이기는 좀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비중을 일단 축소를 하는 것이 장내에서 미리 축소를 하는 것이 먼저 선제적으로 필요하고, 그 나머지에 대해서 이제 공개 매수 참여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이제 생각하시는 게 낫겠다, 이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직까지는 영풍정밀에 대한 고려아연 측의 공개 매수에 대한 시간은 남아있기 때문에 주가가 다소 움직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대개 한 3만 한 2, 3천 원, 네, 이런 범주 위쪽으로 일시적으로 올라간다면 아직은 비중을 좀 줄이는 게 좋습니다. 이 공개 매수가 끝난 다음에 거품이 좀 거쳐지면서 주가는 내림세를 보일 수 있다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으로 생각을 좀 하셔야 되겠고, 만일 이 계략적으로 한 3만 한 2천 원, 네, 이런 정도 아래에서 주가가 논다고 한다면은 그때는 이제 공개 매수에 참여해서 실익이 좀 있을 수는 있겠죠. 공개 매수에 참여하고자 하는 분들은. 하지만 경쟁률이 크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일단 그 부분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사실 그 32,000원, 3,000원대 위쪽에서는 장내 매도 쪽, 그러니까 비중을 좀 줄이는 그런 매도 방향의 매매를 하시는 것이 더 낫지 않겠는가, 네, 이런 생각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그 부분을 좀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제 양도 차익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좀 있을 수 있는 부분이지만, 여하튼 지금 현재 입장에서는 그렇게 크게 가격이 변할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3만 2, 3천 원대 위에서는 물량을 좀 줄여보는 매매를 하셔도 나중에 충분히 다시 사신다고 한다면 저가 재매수의 기회는 나올 걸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그런 생각을 갖고 대응을 하는 게 좋겠고, 뭐 일단 순간순간 주가가 변하기 때문에 구체적인 그때그때의 어떤 대안, 매매, 사인, 뭐 이런 것들은 영풍정밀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이 번호로 꼭 문자를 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실적 좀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요거 말씀드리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요즘 시장 한숨만 나오죠, 사실. 네, 뭘 사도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자, 이럴 때는 여러분 실적주를 하시는 거예요. 실적주. 네, 이게 결국 돈이 됩니다. 우리가 이 단순한 실적 성장만을 하는 그런 실적주가 아니라 화끈하게 turnaround가 되는 그런 실적주를 찾아봤어요. 그래서 하나 찾아냈습니다. 여러분 사실 생각해 보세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 순환매 순환매 하는데 그 순환매 여러분 다 맞출 수 있어요? 네, 불규칙적으로 돌아가는 이 순환매 속에서 그 테마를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적정 타이밍에 맞출 수 있냐 이거죠. 절대 쉽지 않다 이거예요. 네, 이제 실적 시즌 임박했잖아요, 여러분. 네, 그렇다면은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실적주에 대해서 제가 하나 찾아낸 거 여러분들한테 아낌없이 드릴 겁니다. 자, 이 실적주는요, 서비스 쪽하고 이제 소비재 섹터에 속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이제 부담이 없는 선이에요. 8,000원에서 15,000원 선. 그리고 시총은 아주 크지 않습니다. 적당하게 중간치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총이 5천억에서 한 9천억 정도 범위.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투자 기간은 뭐 몇 개월 이렇게 기다리지 말고요. 빠르면 1개월, 뭐 1개월 이전에도 될 수 있고요. 1 내지 2개월 정도 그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표는 더블이에요. 네, 예전에 영업이익보다 훨씬 이번에 날 거로 그렇게 보지만 제일 보수적인 가격이 더블 가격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요 정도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네, 주봉 차트, 뭐 월봉 차트, 일봉 차트 이런 것들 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공개를 해드리는데, 자, 여러분 일단 먼저 요게 이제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인데 오늘까지 일봉 차트는 아니고요. 얼마 전에 일봉 차트입니다. 대개 이런 흐름으로 가다가 여기서 살짝 이제 고개를 든 정도예요. 아주 적절하죠. 아주 적절하고, 주봉 차트도 한번 볼까요? 주봉 차트는 요런 정도입니다. 과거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바닥을 계속 팠죠. 바닥을 파고 여기서 팔 것 같이 하면서 내려갈 것 같이 구덩이를 팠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 주봉 차트도 확실히 생바닥임을 그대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 보면은 월봉 차트에서도 확인이 되지만 바닥이 만들어지고 있죠. 네, 그래서 이제 막 출발하는 종목이에요. 이미 급등한 종목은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자, 이런 메리트가 있고, 자, 또 하나는요, 여러분 영업이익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요때가 2018년의 주가 수준인데요. 이때 영업이익이 가령 XX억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이번에 2024년도에 영업이익은 2018년에 3배가 됩니다. 이미 반기 실적에서 확인이 됐고요. 3분기 실적 크게 나올 거고 3, 4분기 실적 여전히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미 절반은 나왔어요. 절반은 나온 것으로만 봐도 이때 2018년에 3배 정도 영업이익이 난다 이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주가는 최소한 2018년도 이 지점까지는 와야 되잖아. 그리고 사실 3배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하지만 일단 제일 보수적으로 보는 곳이 여기고 여기가 지금 시세에 대비해서 더블 정도 가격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정도의 패턴이라면은 일단 최소한 더블 정도만 봐도 그게 제일 보수적인 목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 외인 수급, 기관 수급 같은 경우도 이 지점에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얼마 안 됐어요. 개인이 팔죠. 개인이 팔고 외인 기관이 사는 거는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케이예요. 네, 잘 아시죠? 네, 이런 정도의 지금 현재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특히 수년간 적자에서 turnaround가 됩니다. 흑자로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원년이에요, 원년. 그리고 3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2분기 실적이 나왔을 거 아니야. 이 실적의 3배 정도가 예상이 된단 말이에요. 네, 엄청나죠. 네, 그리고 작년엔 적자였고요, 당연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중단되었던 대박 기대 사업이 다시 날개를 펼치기 시작하는 원년이 되고 있고요. 특히 그 제주도의 대박 사업은 이게 한 달간 수백억 매출이 이미 돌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주도 사업만 해도 한 달간 수백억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다른 사업까지 포함이 된다면 엄청나겠죠. 네. 아까 보신 바대로 그리고 외인 기관이 집중 매집하고 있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차트에서 보셨다시피 생바닥에서 모든 이평이 수렴한 이후에 고개 들고 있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꼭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네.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겁니다. 요번에 바뀐 새로운 번호 이걸로 실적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에 주가 AS까지 계속 업데이트해서 드릴 겁니다. 여러분 요 종목 꼭 해서 대박 한번 꼭 내시기 바랍니다. 실적주라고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